원장님, 나이가 40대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뵈면 30대 초반인 것 같아요. 엄청 동안이신데 평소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평소에 피부 관리를 대단하게 하는 건 아니고요. 피부에 나쁘다고 알려진 거는 최대한 피하고 또 기본적인 데일리 스킨케어를 좀 철저하게 열심히 잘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좀 여러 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스킨케어에서는 세보자라고 해서 세안, 보습, 자외선 차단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와 함께 기타 다른 것들 평소에 제가 데일리 스킨케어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말씀드려 볼 테니까요. 제 피부 관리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90% 정도가 구독 없이 보고 계신데 잠깐 시간 내셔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 채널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피부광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어릴 때 피부가 별로 좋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중학교 때는 여드름이 너무 많고 패인 흉터도 많고 그러니까 별명이 소보루 곰보일 정도로 피부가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그리고 대학을 간 이후에도 여드름도 많이 나고 흉터도 심하고 또 홍조도 있고 이래서 피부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 피부과를 간 계기도 제 피부가 안 좋으니까 그걸 제가 배우고 제 피부를 좋게 만들고 피부가 안 좋은 분들 피부를 좋게 만들어 드리자 이런 생각으로 피부과를 가게 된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피부에 이렇게 저렇게 많은 것들을 해보고 시행착오를 겪어보고 깨달아 보니 기본적인 스킨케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에 대한 바른 지식을 알기 전에는 보통 잘못된 방식으로 스킨케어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잘못된 스킨케어가 어떤 건지 이걸 알고 그런 것들을 하지 말고 제대로 된 스킨케어가 어떤 건지 알고 평소에 스킨케어를 하실 때 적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피부 타입을 여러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지만 피지 분비 정도에서 보면 저는 피지 분비량이 조금 있는 지성이고요. 속건조를 느끼고 수분은 조금 부족한 타입이고요. 수부지 타입이다 이런 식의 표현도 하죠. 그리고 외부에서 자극이 왔을 때 쉽게 빨개지고 튀어나오는 트러블들이 생기고 이런 민감성 타입이고, 제가 예전에는 색소도 굉장히 많았어요. 물론 중간에 치료를 받아서 지금 색소가 많이 없어졌지만 색소도 쉽게 생기는 색소성 타입이고, 주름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미간이나 눈가나 이런 데 보면 주름들이 좀 있거든요. 이렇게 주름이 잘 생기는 타입 그리고 탱탱형 타입 중에 약간 중간 정도인 것 같다. 그래서 제 피부 타입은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 스킨케어 방법이 저의 여러 가지 피부 타입 중에 특히 민감성에 가장 초점이 맞춰져 있고 수분이 부족한 건조 이쪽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것을 참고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평상시에 스킨케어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 아침에 일어나면 우선 세안을 하죠. 왜냐면 우리가 자면서 얼굴에 먼지나 땀이나 피지나 이런 것들이 범벅이 돼 있고 거기서 또 세균이 증식을 하고 그러니까요. 아침에 세안을 하는데 물 세안만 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클렌저를 사용을 합니다. 물 온도는 미지근한 물로, 왜냐면 모공을 키우기 위해서 뜨거운 물로 했다가 나중에 쪼이기 위해서 차가운 물로 한다 뭐 이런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온도 변화를 주는 것이 피부에 자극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 온도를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자극이 적은 약산성이면서 젤 폼 타입으로 된 클렌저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문질문질 rubbing을 한 30초 정도 하게 되고요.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충분히 잘 헹궈냅니다. 잔여물이 남게 되면 그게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헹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클렌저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클렌저 같은 경우는 젤 폼도 중요하지만 pH, 산도도 중요합니다. 우리 정상적인 피부의 pH가 약간의 약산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제품도 약산성을 띠는 것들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알칼리 클렌저를 선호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알칼리 클렌저를 사용하거나 제품을 할 경우에 피부 장벽에서 피부의 단백질들을 분해하는 효소가 증가가 되면서 피부 장벽 기능을 약화시키고 또 피부에서 수분을 많이 뺏기게 만들고 또 피부에서 염증이 증가시키게 만들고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용하시는 클렌저는 약산성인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나는 약산성을 썼더니 피지가 잘 제거되지가 않는다, 어떤 분들은 나 트러블이 자꾸 올라오고 여드름이 자꾸 생긴다, 이렇게 약산성이 좋지 않고 알칼리 세안제가 좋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pH, 산성, 알칼리 이것의 문제가 아니고요. 사용하신 그 약산성 클렌저 속에 자극이 되는 성분이나 여드름을 유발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그럴 가능성이 높고요. 약산성 클렌저의 계면 활성제가 너무 약해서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산성, 알칼리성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클렌저에서 산성, 알칼리는 무조건 정상 피부의 pH와 동일한 약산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안을 하신 후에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를 하잖아요. 이때도 수건으로 이렇게 박박 문지르면 이제 자극이 되기 때문에 살살 눌러서 물기를 흡수를 시킵니다. 그렇게 물기를 제거하고 그 후에 바로 보습을 해줍니다. 여름과 같이 날씨가 따뜻하고 공기에 습도가 있을 때는 보통 크림이나 로션, 이런 하얀 색깔이 있는 보습제 한 종류만 바릅니다. 사용하는 양은 저 같은 경우는 손가락 끝 한 마디 정도 충분한 양을 짜서 그것을 얼굴에 이렇게 다 펴바르고, 그 다음에 너무 이렇게 톡톡 두드리거나 많이 문질문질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 최대한 사용하지 않는 이 가운데 손가락 하나를 이용해서 한 겹을 고르게 펴서 얼굴과 목의 일부를 전체를 한 겹 코팅한다는 느낌으로 펴서 바릅니다. 보습제도 선택을 할 때 약간 약산성인 제품이 도움이 되겠고요. 그리고 여드름을 유발하는 성분이나 혹은 피부에 자극을 유발하는 성분, 향료, 그리고 알러지를 유발하는 성분, 이런 피부에 좋지 않은 성분들이 빠졌는지 이것들을 한번 체크해보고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요즘과 같이 춥고 건조한 이런 겨울철에는 이런 보습 크림을 한 종류만 발랐을 때 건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히알루론산 성분의 앰플을 한 종류 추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 보습 크림을 바르기 전에 앰플을 먼저 바릅니다. 왜냐하면 앰플 종류가 보면 투명한 물과 같은 그런 액체로 되어 있거든요. 이런 하얀 크림이나 로션 타입의 보습제를 사용하기 전에 투명한 물과 같은 양상의 앰플을 먼저 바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히알루론산 앰플을 스포이드를 보통은 가득 채운 다음에 한쪽에 떨어뜨리고 또 가득 채우고 반대쪽에 떨어뜨리고 얼굴 전체에 두 번 정도 사용을 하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히알루론산 앰플도 세 번째 손가락을 이용해서 고르게 한 겹을 쫙 펴서 코팅을 한다는 느낌으로 바릅니다. 그리고 그 후에 로션이나 크림 종류를 그 위에 한 겹 더 바르게 됩니다. 이 보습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게 피부가 건조해지면 피부에서 염증 신호가 증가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피부 장벽 기능이 또 약해지게 되고 피부가 붉어지고 가렵고 따갑고 이런 피부의 문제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또 피부에서 수분이 더 증발하게 되고 말씀드린 피부의 염증, 건조, 붉어짐, 가려움 이런 것들이 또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악순환을 돌게 되기 때문에 피부의 보습을 잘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보습제를 선택하실 때 많이 건조하시다고 해서 굉장히 꾸덕꾸덕하고 리치한 제형의 보습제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제품을 그렇게 꾸덕꾸덕하고 리치하게 만들려고 하다 보면 거기에 여드름을 유발하는 어떤 버터류나 오일류나 이런 성분들이 함유되기가 쉽습니다.
같은 화장품 성분을 분석해주는 사이트에 가면 이 쉐어버터가 여드름을 유발하거나 자극이 되거나 그렇지 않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쉐어버터의 성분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좀 살펴보면 이 안에 palmitic acid나 stearic acid와 같이 여드름을 유발하고 피부에 좀 자극을 유발할 수 있는 이런 지방산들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성분을 분석해주는 곳에서 문제가 없다고 나오지만 사실은 피부에 여드름을 유발하고 자극을 유발하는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리치하고 꾸덕꾸덕한 보습제를 사용하였을 경우에 그것이 이제 여드름을 유발하거나 자극을 유발할 위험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건조하신 경우에도 이렇게 굉장히 리치하고 꾸덕한 보습제를 쓰는 것이 꼭 좋은 것은 아닙니다. 보습을 한 후에는 선크림을 바르게 되는데요. 저는 선크림은 그 속에 들어있는 성분에 따라서 크게 무기자차와 유기자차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민감한 피부에서는 무기자차가 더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기자차 성분은 자외선과 화학적으로 반응을 하고 또 거기서 열을 내거나 다른 화장에 빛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피부에서 자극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고, 또 유기화합물이 이제 사이즈가 작거나 하면 피부 속으로 뚫고 들어가고, 그래서 무기자차가 민감한 피부에서 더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무기자차를 사용을 하고요. 사용을 할 때 될 수 있으면 좀 사용량을 충분히 해서 자외선 차단 능력이 좋도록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외선 차단을 할 때 선크림을 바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첫 번째는 햇빛이 있는 곳에 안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10시부터 한 4시 사이에는 건물 밖으로 잘 안 나가는 것이 좋겠고요. 건물 밖으로 만약에 나간다면 우산 같은 걸로 가리거나 선캡 같은 걸로 햇빛을 좀 가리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이런 식으로 스킨케어를 제가 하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 사용하는 제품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약간의 차이는 저녁에 우선 세안 단계에서 두 번 정도 세안을 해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침에 선크림을 발랐기 때문에 선크림을 바른 날에는 세안을 보통 하듯이 두 번을 하거나 아니면 물을 안 묻히고 젤 형태로 해서 선크림을 지워내게 됩니다. 물 없이 클렌징 오일을 사용해 보신 경험이 있는 분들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해가 바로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클렌징 젤을 이용해서 선크림을 제거를 하고 물로 제거를 한 다음에 물과 젤을 섞어서 폼 형태로 또 세안을 한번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저녁에는 이런 식으로 이중 세안을 하게 되고요. 세안 후에 보습은 아침이랑 똑같습니다. 물기를 제거하고 빨리 보습을 하는데 히알루론산 앰플을 두 번 정도 떨어뜨려서 사용을 하고, 그리고 크림을 사용을 합니다. 아침에는 이제 선크림을 발랐는데 밤에는 선크림을 바르지 않고 그 자리에 스티바 A를 저는 사용을 합니다. 스티바 A는 이제 단종이 돼서 지금은 아크리프나 디페린과 같은 제품으로 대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혹은 이 전문 의약품 말고 레티놀이나 레티놀과 같은 이 retinoid가 들어있는 화장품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티바 A를 사용할 때는 저는 0.005%를 사용하고 있고요. 보습제를 바른 후니까 스티바 A를 생쌀의 반 정도 정말 조금을 짜고요. 거기에 보습제를 좀 섞어서 얼굴 전체에 균일하게 펴 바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주의하실 점은 스티바 A 사용량이 많거나 혹은 보습이 좀 적거나 하면 얼굴이 빨개지고 각질이 생기고 화끈거리거나 따갑거나 가렵거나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retinoid 피부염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용할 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피부가 민감한 분들은 특히 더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 스티바 A 혹은 이 retinoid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 retinoid를 사용했을 때 콜라겐 합성을 촉진을 해서 주름이 심해지는 것을 좀 늦출 수가 있고요. 또 주름을 좀 개선할 수도 있고, 여드름을 예방하는 효과, 그리고 색소가 심해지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 그리고 이미 있는 색소가 좀 밝아지게 하는 효과도 있겠고요. 그리고 여드름을 예방하고 여드름 병변의 수를 빨리 줄이는 이런 효과도 있고, 블랙헤드도 좋아지게 하고 모공도 좋아지게 하는 이런 좋은 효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이 스티바 A를 바르고 있습니다. 제가 신경 써서 지키는 데일리 스킨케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정리를 하면 세안, 보습은 히알루론산 앰플이랑 보습 크림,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최대한 이제 햇빛을 피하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밤에 retinoid를 사용하는 이런 방식으로 스킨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킨케어와 관련해서 제가 절대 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각질 제거입니다. 다른 말로는 필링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스크럽이라고도 또 표현할 수도 있겠죠. 물리적이나 화학적으로 피부의 각질을 제거하는, 이게 각질을 제거하면 톤이 환해지고 또 피부 결이 좀 매끈해지고 각질이 없어지고 봤을 때 좀 예뻐 보이게 되죠. 그래서 이제 각질 제거를 한 번씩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피부에 자극을 유발하고 점점 점점 피부가 붉어지고 민감해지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각질 제거를 하시다가 피부에 문제가 생겨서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각질 제거는 절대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에 블랙헤드 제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유튜브에 보면 바세린을 바르고 뭐 뜨겁게 불린 다음에 스크럽을 하고 문질문질해서 코에 있는 블랙헤드를 녹여서 제거하는 이런 어떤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그런 방식으로 블랙헤드를 관리를 하시다 보면 코에 피부에 자극이 많이 가해지게 되고 코도 빨개지고 울퉁불퉁해지고 염증이 생기고 모공도 엄청 커지게 되고 이렇게 큰 문제가 돼서 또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각질 제거, 블랙헤드 제거 이런 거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피부의 건강과 또 전신의 건강을 위해서 관리하는 것들이 있어요. 음식과 관련해서는 술, 매운 음식, 뜨거운 음식, 기름진 음식, 또 히스타민과 관련된 음식, 또 신남알데하이드와 관련된 음식, 그리고 당 부하지수가 높은 음식, 이런 음식들을 섭취를 좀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을 합니다. 특히 당 부하지수가 높은 음식 중에 밀가루로 된 음식은 좀 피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빵이나 면이나 도넛, 과자 같은 것들이요. 제가 음식을 이렇게 조절하는 이유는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자세하게 아실 수 있는데, 얼굴이 좀 붉어지거나 여드름을 유발하거나 혹은 당독소가 많이 생겨서 피부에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같은 데 달라붙어서 변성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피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신경 쓰는 것은 제가 먹는 음식으로 인한 칼로리를 좀 낮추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저녁에 낫또 한 개랑 요거트 한 개 정도 먹는다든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제가 먹는 칼로리를 낮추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거는 칼로리 restriction이라고 해서 섭취하는 칼로리를 10%에서 20%만 줄여도 수명을 좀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면인데 가급적 10시에서 11시에 잠자리에 들어서 한 7시간 정도 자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습도를 조절을 하려고 하는데요. 요즘 춥고 건조한 겨울이다 보니까 실내 공기가 굉장히 건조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피부의 수분을 더 빨리 많이 뺏어가게 되거든요. 특히 실내 히터가 틀어진 환경이면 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가습기를 틀거나 아니면 수건에 물을 좀 적셔서 널어놓는다거나 이렇게 해서 실내 공기가 너무 건조하게 되지 않도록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 스킨케어 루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피부과 전문의들은 어떻게 스킨케어를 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 이 영상 참고하셔서 실생활에 한번 적용해 보시고 피부에서 광이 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피부광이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